오늘 칠병이어의 기적입니다. 우리 두 가지인데 첫 번째 따라합시다. 긍휼의 기적. 오병이어와 칠병이어는 어떤 사람은 한 사건을 다르게 기술한 거 아닌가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두 가지 기적을 행할 때 가장 핵심적인 공통적이 있으니 그것은 이 두 기적이 모두 예수님의 긍휼히 여기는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 때문에 이 기적이 시작되었다는 겁니다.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불쌍하여 내가 그냥 보낼 수 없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을 움직이는 것은요, 보통 돈입니다. 그리고 권세고 힘이고. 근데 우리 주님을 움직이는 것은 뭐냐? 긍휼에 움직이시는 분이에요. 마태복음 14장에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주시니라. 갈릴리 나병 환자를 치유할 때도, 여리고 소경을 치유하실 때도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이 일어날 때는요, 항상 불쌍히 여기시고 민망히 여기신다는 말씀이 계속 반복되는데, 우리 심장과 폐부와 우리 속 깊은 곳에부터 솟구쳐 오르는 불쌍히 여기고 불타오르는 감정입니다. 너무 강력해서 원망도 미움도 불평도 다 초월해버리는. 여러분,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시면 그 속에서 기적이 일어납니다. 믿으십니까? 사실 여러분, 여기 무리들만 배고팠겠습니까? 예수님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요, 솟구쳐 오르는 긍휼이, 그 긍휼이 주님에서 솟구쳐 오르니 주님은 기적을 베푸실 수밖에 없었던 거죠. 여러분, 공의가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긍휼 입은 그 사람이 그의 심령이 변환되는 것이고, 긍휼 입고 은혜 입은 사람이 그 은혜 가운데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 긍휼이 저와 여러분의 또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칠병이어의 기적의 두 번째 의미는요, 확장되는 기적입니다. 이스라엘을 넘고 이방인을 향해서 확장되고 팽창되는 하나님의 나눔과 기적이며 복음의 확장이고, 그렇게 나눌수록 더 많은 것이 남게 된다는 하나님의 그러한 영적 법칙을 얘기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공생애 하실 때 가장 분노하신 사건을 기억하시죠? 그게 성전 정화 사건입니다. 그 장터가 열렸던 것이 이방인의 뜰입니다. 그러나 그 먼 이방인의 뜰에서 그 뜰이라도 밟으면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돌아가곤 했는데 그 장소를 없애버린 겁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너무너무 분노하시면서 너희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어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더 많은 사람이 기도하고 찾아오지 못하는 교회, 내가 친한 사람들끼리만, 특정한 부류끼리만 모이게 되어가지고 우리끼리만 조사오니 우리끼리만 배불리는 교회는, 여러분 죄송하지만 주님이 뒤집어 엎으시는 그러한 교회로 변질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교회는요, 세상 끝날까지 확장되고 팽창되어야 됩니다. 어떤 사람인지, 건강하든지 가난하든지, 우리와 전혀 다른 정서의 사람이든지, 누구든지 편하게 교회에 들어와서 예배를 할 수 있는 활짝 열린 교회, 그리고 땅끝까지 나아가는 교회가 되어야 그것이 교회의 본질적인 사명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멈춰졌던 전도가 회복돼야 됩니다. 선교가 회복돼야 됩니다. 더 많은 사람을 초청하고 정말로 민족 복음화와 세계 선교에 앞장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